그래서 요즘에 그 때문에 검 잡아서 지금 딴 사람들이 로아하자고 꼬시는데 아, 내가 가지 말고 우리 길도 오세요 하니까 사람 온대요. 오면 알겠지.
안 돼.
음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.
함께 하늘을 누빕시다.
손이 잘하겠지?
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.
북하겠지?
소주 한잔 했다는데.
아, 망했다.
거점을 공격해요.
좋겠다, 백수야.
확인했습니다.
자랑하냐? 자랑하냐고. 나 오늘도 죽었는데.
지금 나 바빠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쟤네 쓰리택이네?
어쩐지, 씨. 족같더라.
일단 쟤네 파라 잡을 거 없어. 파라만 잘하면 돼.
솔저 있어요. 근데 솔저 계속
잠깐 눈이나
<laughs> 연두한테 지금 낙사당하는 중.
오!
아, 나이스. 아, 우리 팀 메르시 잘한다. 아니,
대장이랑 비교가 안 되는구만.
저 잘해요. 메르시 장인이에요. 아마도.
아마도.
그거야 님이 그쪽에 있으니까 힐을 못 받죠. 얘가 지금 여기에 공법고 꼬라잡아다니고 다니는데. 내가 어제 시심이 유튜브에서 그 팀 때문에 못 올라가는 사람이라면서 그 자기 이제 티어보다 실력이 좋은데 팀 때문에 못 올라간다 하는 사람들이 신청을 해갖고 왔거든?
고맙습니다. 네.
근데 메르시가 있었어. 졸라 잘하더라. 와. 아, 메르시 저렇게 하는 거구나. 이렇게 딱 재밌던데?
어? 뒤에 라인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저 잘한다. 파라.
그러니까.
파라도 잘하고.
술 한잔 했다는데 잘하네.
술 한잔 해야 잘하는구나.
아,
그런 스타일이구나.
아, 야, 우리 나도 좀 써보자.
그리고 연두가 옆에서 계속 솔저 잘라줘가지고,
잘 흔들고 있어.
잘 잘라서 파라가 견제할 게 없네. 연두님 칭찬 하나, 칭찬 둘, 칭찬 셋.
이 싸움이 끝나면 그때 뭘 할 거야, 잭?
한 번 군인은 영원한 군인이야. 네가 엄호해준다니 안심이 돼.
우리 모두 의지할 누군가가 필요하지.
저도요.
어, 나도 이제 검사하다가 내일을 맞이해야 된다네.
안 돼.
오케이.
한 번 더 해.
네가 늦게 왔잖아요.
아니, 나 딜러 한 번도 안 했단 말이야.
나는 그거 할 거야.
아,
보존할 거야.
아, 한번 같이 하러 갈래?
넌 내가 지킨다.
누구?
도전?
연두님? 아니, 아니. 저기님? 매아님?
좀 아플 거야.
아이고.
어, 뭐야? 왜? 웬일이니?
잠깐만 아프면 돼. 필요했다.
이 씨발.
때가 아니에요.
<laughs>
어디고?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
아씨, 말도 안 돼.
물냉 하나요? 물냉 두 개요. 비냉 하나요?
안 돼, 안 돼.
목표를 포착했다.
안 돼, 안 돼.
저 개핀데, 아.
안 돼.
나이스.
제 의지가 타오릅니다. 고마워.
감사해요.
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
고마워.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해.
왜 이렇게 웃죠?
아씨. 미안해. 막 죽일라 했는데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이분이요.
근데 나갔다.
영웅은 죽지
사람의 진정한 가치는
왜 나가지?
않아요.
시련 속에서 드러나.
상대 솔저가 빡쳐서 나갔어.
헛소리 하지 말라. 왜 빡쳤지?
몰라? 야, 눕혀놓고 거기다 궁을 박아? 새끼들 인성 못됐구만.
오, 살았다. 오, 씨발.
아, 개똥꿀이야, 개똥꿀이야.
이제 괜찮을 거야. 반갑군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응급처치 완료.
나는 나, 솔로맨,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여자맨,
알아. 계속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할 시간이.
<laughs> 메르시 미안.
<laughs> 뭐가 있는 거야?
넌 내가 지킨다.
뭐 이 새끼야, 뭐 어쩌라고.
고통이 밀려올 거다. 나 불붙었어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여맨, 여맨.
저기 안녕.
<laughs> 일부러 밟은 거거든, 일부러? 바보 연두야?
최고의
아, 훈이 잘하더라.
잘하더라.
술 먹었다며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잘 들어간다.
아따, 잘 들어갔네.
저게 돼?
그러니까 옆으로 싹 해갖고.
내가 막 간다 마. 연두야 잘 가리.
바이, 어?
한 번 더 돌려라고.
한 판 더 돌리래.
이번에 매화 딜러 좀 시켜줄까?
그래.
봇을 돌려라고?
<laughs>
알겠어. 봇 돌려래. <laughs>
바보 연두.
아, 삶이란 무엇인가.
출근이지.
까까를 먹어야겠.
미투.
되게 둘이 덕담 주고받고 잘하네.
바보 타끼리.
테이씨.
뛰고 싶어 하는 줄 알아가지고.
아니야. 하, 너네 둘 다 진짜 안 되겠다. 앞으로 옵치 같이 안 해준다.
그럴 리가.
연두 다시 말해봐. 그렇지. 새끼 건방지게.
<laughs>
뭐야 이거 보지야?
어.
아, 좋아 좋아.
랩을 좀
내 말 듣던가 꺼지던가.
심하다 수정이
제가 왔어요.
마음이 좀 통하네. 적의 공격까지 30초.
함께라면 할 수 있어요.
왜 이렇게 쿵짝쿵짝거려요? <laughs>
누구?
너.
<laughs> 나? 나 안 그랬어.
네. 다 들리던데요.
딸꾹질 해가지고 딸꾹질 멈추느냐고.
아, 진짜? 딸꾹질 햄버거를 그렇게 급하게 먹으니까 딸꾹질을 하지. <laughs> 얘네들 왼쪽에서 올 것 같은데?
그렇겠지.
어.
저기 나타났어요.
아, 박연도 학살. 아, 수면으로 좀.
뭐야, 왜 있어? 얘 여기 왜 있어?
응?
거기 왜 있어 쟤?
이거 고수야?
어.
어.
왜 이렇게 애들이 하수 같지? 내 실력이 늘었나? <laughs> 이번엔 오른쪽입니다, 여러분.
이것도 에임다. <laughs> 진짜. 아, 고인물들 진짜, 씨.
가엽기. 내가 직접 나서겠다.
저요?
여기 내게 맡겨.
방금 누가 형님이랬는데.
<laughs> 아무도 안 불렀습니다.
이번에 왼쪽이야?
야,
말해봐봐.
네. 왼쪽이에요. 거기 아니에요. <laughs>
곧 올게.
그렇지.
야, 미안해. 나 죽었어.
가장 위험한 일. 조심했어.
저 안녕하세요. 반갑군요.
그거 알아? 원래
<laughs>
안녕하시죠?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바스톤 짱이야.
아, 바스티온은 너무 재미없지, 여기서.
시간 딱 맞.
여기서는 어려운 거 해야 돼요. 님 근데 웃기다. 이거 아니잖아요. <laughs> 이번에 어디 차례지? 오른쪽인가?
안녕하세요.
왼쪽인가?
왼쪽일 것 같은데.
아, 왼쪽이네.
모든 해방!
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뭐야?
어디가 아픈데?
야.
안녕하시죠?
오, 불이 붙네.
<laughs>
아, 오늘 안 되네. 뒤지지도 않아. 야, 이거 밀린다고?
와, 컴퓨터 세다.
싹 다 쓸어버려.
한조 대기 중.
안녕하십니까?
뭐야?
저 불 붙었어요.
오씨, 깜짝이야.
정도는 아니고요.
시간 딱 맞춤.
아니? 거리 계산.
아, 리퍼 들어가요.
반가워요. 반갑군요.
콜라 먹어요?
제가 보살펴드릴
똑똑한데?
정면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2층요?
바짝 태워주지. 고마워요.
2층에 솜브라.
왜 죽었어요?
바꾸려고.
금방 올게. 저기요.
안녕하시죠?
정면.
요반 꼼짝마! 움직이지 마세요.
뭐야, 내 밥 할 일 없잖아.
아!
음.
여긴 내게 맡겨.
반가워요.
방금 정면이었으니까 이번엔 왼쪽 아니야?
어떻게 쏴줄까?
얼음 먹는다, 얼음. 위층으로 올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응.
아니네?
2층이에요.
영웅은 죽지 않아요. 멋진 솜씨.
나대 솜씨예요. 거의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.
오메!
전투는 계속됩니다.
젠야타 밑에 있어요. 올라간다.
이래서 원조 대들하면 건들면 안 됩니다.
반가워요.
아, 미친 사람들 진짜.
쟤도 알무로 장난치는 거 겁나 웃기네.
어이,
이거 뭐예요? 컨셉이야?
컨셉이요. <laughs> 빠이빠이.
잘 가라. 얀도도 잘 가고.
잘 가.